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가 선별하는 점을 업로드합니다. 패밀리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. 네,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에 나와봤는데요. 이 앞쪽으로는 상업시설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 앞쪽에 음식점도 좀 위치되어 있고요. 그 밖에 치과나 이렇게 보시면 상업시설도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앞쪽으로는 대로변이에요. 대로변에서 이렇게 한 블럭 안쪽에 위치된 현장이고요. 그리고 이쪽 길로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도 상업시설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주택가 쪽 모습 보이고 있어요. 네, 그리고 이쪽 길로 쭉 가시게 되면 인천 이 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. 오, 육 분 정도면 어, 도보로 충분히 이동이 가능하고요. 이 앞쪽에도 상업시설들이 모습이 잘 보이고 있는데 완정역 인근 쪽으로도 주거상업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관공서나 그 밖에 상업시설들 그리고 먹자골목들도 위치되어 있습니다. 어, 요 라인을 타서 요 라인 쪽으로도 상업시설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저희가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도로가에서 바로 이렇게 블록 한 블럭 정도 안쪽에 위치된 현장이고요. 총, 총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진 대단지 현장입니다. 그리고 저 앞쪽에 지금 현재 공사 중인 게 있는데 저쪽 앞쪽에는 마전동 행정복지센터가 들어올 예정입니다. 바로 앞쪽에 동사무소가 위치되어 있어요. 그리고 저쪽 길로도 큰 도로가에서 이렇게 한 블럭 안쪽에 위치된 현장입니다. 네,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대단지 현장이고요. 바로 이 앞에 있는 현장입니다. 네, 단지 굉장히 크고요. 앞쪽으로 주차 차단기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에는 음식물 쓰레기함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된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차 공간도 백 퍼센트 넉넉하고요. 자직 주차 백 퍼센트 필로티 주차하고요. 이 앞쪽으로도 넓은 옆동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보실 현장은 실평수 삼십 평, 굉장히 넓은 현장이죠. 전용 이십일 평, 굉장히 깔끔한 현장이고요. 전용이 넓고 가격대가 굉장히 잘 나온 현장입니다. 바로 좀 올라가서 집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부로 좀 들어봤습니다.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육 층 중 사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. 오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. 죄송합니다. 네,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베란다 한 개 있는 현장이고요. 전용은 이십일 평, 실평수는 삼십 평이 넓게 빠진 집입니다. 이쪽으로 넓은 거실 모습과 네, 왼쪽으로 드넓은 주방 모습, 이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. 입구부터 좀 설명드릴게요. 네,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어, 죄송합니다. 문이 좀 닫혔어요, 바람에. 네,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신발장 세 칸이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앞쪽으로 중문 설치 잘 되어 있어요. 네, 중문 열고 들어가게 되면 네, 왼쪽으로 공용욕실과 이쪽으로 방 모습, 거실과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 현재 방 세 개와 거실이 전부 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. 포베이 구조예요. 이렇게 보시면 방과 거실이 전부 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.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첫 번째 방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. 오른쪽에 첫 번째 방이고요. 네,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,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 여기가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정도 되고요. 이쪽이 아홉 자 좀 넘습니다. 네, 이 미터 칠십 정도 되고요. 앞쪽으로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. 네, 이쪽에 오른쪽에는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베란다 모습입니다. 위쪽에 빨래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네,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. 밑에 쪽에는 도로가 쪽 모습 보이고 있어요. 오른쪽에는 상업시설 모습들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앞쪽으로 뻥 뚫려 있고요. 네, 첫 번째 방이었습니다. 네, 그리고 맞은편에 공용욕실이에요. 공용욕실 한번 볼게요. 공용욕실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. 보시면 널찍하게 공용욕실 모습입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거실과 주방을 지나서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바람 때문에 좀 문이 닫혔는데 이쪽으로 두 번째 방과 왼쪽에 세 번째 방이에요. 세 번째, 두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. 가운데 쪽에 두 번째 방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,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여기도 일곱 자 이 미터 좀 넘고요. 여기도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정도 됩니다. 네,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고요. 밑에 쪽에는 도로가 쪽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두 번째 방이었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세 번째 방이에요. 세 번째 방 문 좀 열어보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왼쪽에 부부욕실 설치되어 있고요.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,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거의 열두 자, 삼 미터 오십 정도 되고요. 이쪽이 열한 자, 삼 미터 삼십 정도 돼 보입니다. 네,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같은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뻥 뚫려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쪽으로 부부욕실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부부욕실, 네, 안쪽으로 샤워기 설치 잘 되어 있고요. 어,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. 네, 부부욕실이었고요. 네, 나와서 주방 한번 볼게요. 주방이 굉장히 넓어요. 이렇게 보시면 주방이 일자형 주방이고요. 네, 오른쪽으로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요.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식탁 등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식탁 두셔도 굉장히 넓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쪽으로, 어, 밥솥이나 그 밖에 에어프라이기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이쪽으로 싱크볼과 삼 구 가스쿡탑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. 네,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거실이고요. 넓은 거실 모습. 네, 이 왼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티비를 달았던 흔적이 있는데요. 여기가 열자 삼 미터 좀 넘고요. 그리고 이쪽, 이쪽이 거의 열한 자 반, 거의 열두 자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. 삼 미터 한 사십 정도 돼 보입니다. 네, 위쪽에는 이렇게 우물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앞쪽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뻥 뚫려 있습니다. 네, 뻥 뚫려 있어서 앞쪽에 도로가 쪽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이에요. 해당 현장에서 인천 이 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오, 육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. 어, 위쪽으로 마전역도 한 칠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고요. 네, 바로 앞쪽으로 해서 상업시설들 모습이 좀 보이고 있었는데, 어, 이쪽 앞쪽으로 인프라가 굉장히 좋아요. 상업시설들이 굉장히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완정역 인근 쪽으로도 주거상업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관공서나 그 밖에 어, 상업시설들이 잘 모습이 잘 보이고 있고요. 가깝고요. 그리고 바로 앞쪽에 마전동 행정복지센터, 어, 지금 현재 공사 중인데요. 바로 앞쪽에, 어, 동사무소가 들어올 예정입니다. 네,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고요. 가격도 굉장히 훌륭하게 잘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. 전용도 굉장히 넓은 편에 속하고요. 네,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해당 현장 외에도 거주 중인 집이나 그 밖에 서울, 경기, 인천 쪽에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고객님 조건에 맞는 좋은 현장으로 선별해서 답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부동산은 입지가 가장 중요합니다. 입지에 따른 사람들의 수요, 그 수요에 따른 시세가 정확한지 반드시 체크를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담당 공인중개사에게 반드시 시세 체크를 하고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. 네, 부동산은 살 때도 중요하지만 차후에 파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. 차후에 내가 매도를 할 때 내가 샀던 가격에서 손해보지 않는 가치 있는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반드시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. 네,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 감사드립니다.